우진아, 너도 그 저기 가방 차 안에다가 실어.
예. 네.
장사.
뭐 과일 파는 게요?
네, 과일인데, 그게 복숭아인가, 자두인가, 사과인가.
수박은 원래 파는 거.
근데 과일값 엄청 비싸대. 사과도 비싸고, 복숭아도 비싸고. 그냥 무조건 몇만 원 주세요.
우리가 팔려면 싸지.
돈이 돈이 아니야.
우리가 팔려면 싼데, 그냥 그게 사 먹으려면 비싸.
네, 진짜. 그냥 비싼 게 무조건 10,000원 이상이야. 거꾸로 이만큼 몇 개 올려놓고 10,000원이라고 해. 복숭아든, 뭐, 자두든.
수박도 우리가 농사지어갖고 먹은 게 팔려면 보통 3만 원, 2만 원, 3만 원, 2만 원.
네. 저기 뭐야.
돈이 돈이 아니야.
이렇게 깨까네요. 네. 25,000원.
누가.
수박. 딱 요만해, 요만해. 25,000원.
근데 누가 사 먹냐고 안 사 먹고.
근데 사 먹어, 사람들.
아, 본인가 먹고.
그냥 우리가 팔려면 그렇게 못하고.
그래서
24,900원인데 25,000원이잖아요. 그렇게 팔아, 마트에서.
수박 안 먹으면 어떡해.
안 먹어도 팔아.
이렇게 없애버렸어야 하면서 한가지로 야 그거지.
한 것이지. 전에는 옷으로 돼 있어갖고.
근데 못 오는데 내려오네 지금.
아, 가까운데, 이게.
그 택시기사 아니야? 그런 게?
이게, 근데,
택시기사 건강 그전에 뭐 허리 아파갖고 뭐 어쩌고 저쩌고.
그래도 허리 수술해갖고. 허리 수술하면 힘 더 써. 운동에 허리 수술도 아니고, 얼마나 아프니까.
비혼자도 오네.
다 내려왔어요.
나는 이것도 안 열고 문 열고 물 먹을.
저 복숭아가요.
예.
꼭 자두 마냥 애기들 요만씩 해. 근데 저런 복숭아가 있어.
이렇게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저런 깨끗한 거 새파란 거 있었어.
배당종이. 예, 저거는 안 싸는 거예요.
초등학교, 국민학교.
이렇게 안 싸주고 그냥 하는 거예요. 예, 우리 임망이 형 내가 왜 이렇게 안 키웠어요? <laughs>
내가 뭘 안 키워?
복숭아.
아, 근데 내가 왜 안 키운다고 내가 물어보잖아.
우리 집 옆에가 복숭아를 이제 양반들이 늙어갖고는 팔기 넘은 게. 그래서 그냥 내비쳐버렸어. 막 떨어지려면 떨어지고 그냥 그냥 복숭아 이제 요만해요. 근데 맛은 있어. 그치? 근데 그것이 상품권이 안 되지 아니오.
못 팔지.
그 차이 달리서 그냥 키우다 보면.
그건 그냥 싸가라고 하지.
근데 그렇게 허가니, 그런데.
빵소리.
근데 이거는 벌도 아니에요. 다 괜찮네. 근데 뭐가 비가 오기는 왔나 보다.
아니요?
응.
아니, 그 자막에 보니까 저 남쪽에 경상도고 그다음에 전라남도 있지.
이게 한두 개가 아니다.
그쪽에 비가 많이 오더라고. 자막에 보니까 이 위에만 안 와.
전번에도 많이 왔어, 그쪽으로.
전라도 우리 경주 이쪽에는 하여튼 어찌든지 그냥 반 쏟아지더라고.
어제는 그 셋이 오긴 왔는데, 아침에 또 일어나니까 멀쩡해.
어떤 집안이었어. 예, 멀쩡.
거기는 물이 어디 보인 데가 없어.
멀쩡.
비가 와도.
응.
보인 데가 아유, 어제 비 많이 왔어요, 여기는.
어제 비가 왔어? 나는 몰라. 나 왔는가 안 왔는가.
아직 잠들었구나.
가버리니까 몰라.
비가 막 쏟아졌어.
사람이 아, 나 지금 또 갖고 <laughs> 이불 좋고 문 닫고 막 그랬다니까.
나는 위에는 에어컨 28세에다 놓고, 안에는 저기, 매트.
내가 스틀로.